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행정사 실무법 강의를 맡고 있는 소나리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행정심판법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사 실무법은요, 우선 기본 이론, 그리고 목차별 문제풀이, 그리고 논술 모의고사, 마무리 특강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기타 기출문제 풀이 이런 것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기본 이론 같은 경우에 어떤 부분들을 공부하게 될 거냐면, 우리 행정사 실무법이라는 거는 어쨌든 법률이잖아요. 그리고 행정사 실무법 안에 있는 행정심판법 같은 경우에는 기초적인 법률 지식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법률의 기초 지식들을 좀 학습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행정사법, 그리고 심판법, 그 다음에 비송사건 절차법에 관련된 기초적인 법률 용어, 그리고 기초적인 법률 지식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배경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자, 기본 이론 강의 때는 이 회, 이 회 위주로 이제 우리가 문제 그 강의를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막 암기를 하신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런 흐름대로 이렇게 법률이 구성되어 있구나, 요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부터 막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히 행정심판법 같은 경우에는요, 사례형 문제에 이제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양한 쟁점의 판례 이런 내용들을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판례를 하나 정도만 이제 학습했다라고 하면 이제 최근에는 판례 이런 것들을 좀 적었을 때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어떤 판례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판례들을 여러분 숙지를 하시면서 다양한 쟁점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학습할 예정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기본 이론 시기에 그 수험생분들은요, 부담 없이 기본서 위주로 복습만 하시면 돼요. 일단 예습하시는 거 정말 과하고요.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복습 위주로 가겠다라고 하면서 우리 술술 책 읽듯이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행정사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분량이 적고 그리고 내용이 쉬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는 이제 간략하게 키워드 암기 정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수치라든지 그 다음에 법률에 들어가는 키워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간단하게 암기를 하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특히 동차로 내가 진행한다 이 분들은 일 차 함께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예생 분들만 이 차 공부를 하지 동차생 분들은 일 차까지도 같이 시험 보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와 공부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기본 이론 시기에 내가 아, 이 차가 우리는 꽃이기 때문에 이걸 열심히 외워서 달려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 차 떨어지면 이 차 시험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와 공부 시간을 좀 비-, 배분을 해놓고 시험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초반에는 일 차를 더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일 차 시험이 끝나게 되면 이 차 때 이제 시험, 이 차 시험을 공부하셔야 되잖아요. 일 차 시험 끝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일 차의 비중을 더 많이 두시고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일 차 시험도 만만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목차별 문제풀이 보시면 우리 각 목차별로 꼭 암기해야 되는 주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서 요약을 하고 그리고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최근에 나왔던 주제들 뭐 출제가 됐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출문제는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학습을 또 하고, 그리고 이 목차별로 암기를 해줘야 되는 어떤 그 최, 그 계속 나오는 주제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암기하고 숙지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요약하고 학습하고 암기하고 이런 부분들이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키워드나 암기해야 되는 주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런 것들은 제가 쪽지 시험을 간략하게 준비하거나 또는 워크지, 그래서 뭐 구멍 뚫린 워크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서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괴롭혀야 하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활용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출 문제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조금 잘못된 생각이신 게 어, 작년에 나왔던 주제네? 라고 해서 올해 안 나올 거야 라고 해서 안, 보, 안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다른 어떤 자격증 시험에서 한번 작년에 나왔던 주제가 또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 안 나온 주제다 라고 이렇게 좀 선긋지 마시고 기출문제를 한번 보고 가자. 이때 한번 봐야 나중에 그래도 생각이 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에 목차별 문제풀이 시기에 기출문제 나왔던 것들을 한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기출되었던 문제들 다시 한번 복귀할 수 있도록 정리할 예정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으로는 논술 모의고사 차인데요. 자, 실제 시험을 위해서 이제 모의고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법률이 개정되었다든지 아니면 신설되었다든지 그 해에 굉장히 중요한 주제들이 있을 거예요. 또는 뭐 이전에 이슈가 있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실제 시험을 위한 모의고사 주제를 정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제가 요거는 이제 계획서가 나오면 좀 확정이 되겠지만 초반에는 범위를 좀 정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주제 범위를 정해서 진행을 해서 범위 내 모의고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이후에는 그냥 범위 없이 전범위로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인의 이제 암기 수준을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진행했던 어떤 수험생분은 어, 저 다 외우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맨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현출을 해보시니까 내가 이제 그 내용을 작성을 해보니까 작성이 하나도 안 됐던 분들도 많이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수준을 체크해 봐야 되기 때문에 적당한 그 시간에, 적절한 시간에 이 문제를 가지고 풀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셔야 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모의고사에 좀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좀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 그래야지만 합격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마무리 특강 보시면 이제 마무리 특강을 통해서 빈출이나 A급 주제, 그리고 뭐 이제 우리가 보지 않았던 주제들 중에서도 개정이 됐던 뭐 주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숙지하지 못했던 그런 주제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때 마무리 특강을 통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봐야겠다, 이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모든 주제, 우리가 뭐 주제가 오십 가지다 라고 했을 때 이 모든 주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외우긴 사실 어렵거든요. 그러면 내가 조금 생각했을 때 이건 덜 중요한 주제 같아 라는 것들은 그래도 목차라도 이제 암기를 해가셔야 시험장에 가셔서 뭐라도 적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진짜 마무리 특강 때는 아, 내가 매일매일 체크해놓고 보지 않았던 그 주제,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내가 이거 한 번은 오늘 넘어, 보고 넘어가야겠다 라고 결심을 하신 다음에 간략하게 정리를 하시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특강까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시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초반에 봤던 내용처럼 기본 이론, 그 다음에 목차별 문제풀이, 그리고 논술 모의고사 마무리 특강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인데 여러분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안 돼요. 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기본 이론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고 가야지만 나중에 문제를 풀거나 모의고사를 풀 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논술 모의고사는 뭐 논술 모의고사는 중요하지 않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릿속에 있는 거를 실질적으로 글로 나타내는 건 또 잘 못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회차가 다 중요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서 열심히 이 지금 실무법 강의에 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고요. 어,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